배지윤 기자. 아이즈원의 투표 조작이 사실로 드러나며 해체설이 불거지고 있다. 최근 음반 사이트인 알라딘에서는 아이즈원의 블룸 IZ 앨범 발매 연기 소식을 알리며 현재로서는 변경 발매일을 고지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제작사의 요청에 따라 구매자 전원 주문 취소 및 환불 예정이라고 전했다. 또한 예스24 역시 현재 블룸 IZ는 일시 품절된 상태라 예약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이전에 앨범을 예약 구매하신 고객분들에겐 전액 환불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힌 상황. 이에 일각에서는 아이즈원의 해체설이 불거지고 있는 실정이다. 또한 당장 11일로 예정되어 있던 컴백 쇼케이스와 컴백쇼 역시 방영이 취소되며 앞으로의 활동까지 모호해졌다. 앞서 지난 6일 방송된 SBS 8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안준영 PD는 프로듀스 시리즈 중 시즌 3인 프로듀스 48과 시즌 4인 프로듀스 X101의 조작을 인정했다. 하지만 프로듀스 101 시즌 1과 시즌 2에 대해서는 조작 혐의를 부인한 상태. 또한 안준영 PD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연예 기획사들을 상대로 강남 일대 유흥업소에서 40차례 넘게 접대를 받았다. 이는 한 번에 수백만 원씩 전체 접대 액수가 1억 원이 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 경찰은 안준영 PD와 김용범 CP 외에도 문예세 윗선이 순위 조작에 개입했거나 묵인했을 가능성을 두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다.